아니 진짜 이 도심 한가운데, 예? 여기 연구단지 내에 그것도 이런 거를 세웠다는 거 보면 참 대단하죠. 문화 류씨네요. 예. 제 방견인가? 새거비 뭐 이런 거 같은데, 문화 류씨, 충경 공파. 예, 저도 이제 한자를 안 본 지가 좀 꽤 돼서. 연청 문화 류공 석정 효행 기념 기실비. 예, 문화 류씨가 많네요. 예. 문화 류공 인의 효행비, 공주 군수 류공 웅열 기적 기적비? 어, 이거는 꽤 연식이 돼 보이는데, 이거는 문화재인데, 이거는? 예? 군수 류 뭐야 저거? 류후? 웅열 선정비. 예. 또 이런 거는 또 아, 아, 올라가서 또 봐줘야지 또. 음, 이게 딱 보면 딱 봐도 근래에 이렇게 진 건 아닌 것 같죠? 예. 이래서 좀 한자를 좀 알아야 돼요. 이런 걸 좀 딱 보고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를 좀 알으려면, 예. 지금 너무 한자를 지금 천시하고, 이 한자가 그 중국의 문자가 아니라 이 우리 선조들 동이족, 예, 이 만든 갑골문에서 유래된 건데, 예, 심지어, 예, 조선때 왕들도 한글보다는 한자를 더 많이 썼죠. 세종이 뭐 한글 만들었어도. 예. 뭐 군수였나봐요. 예. 저쪽도 여기 이 동네가 류씨가 꽤 있네요. 저쪽 어디야? 예전에 그 교육정보원 그거 프로젝트 할 때도 교육청 그 뒷산에도 거기가 류씨 마을이었던 것 같은데, 예, 꽤 류씨가 있네요. 여기가. 전왈 태상유의 덕기 차유 예쁜 기차유 이원 모르겠고 부, 불, 발, 비, 시, 이, 불, 구 써있네요. 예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저도 공부를 지금 하고 있긴 한데, 수준이 되면 이제 한번 쭉 보면 이게 한자가 처음에 어렵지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읽으면서 어느 정도 뜻이 이게 머릿속에 바뀌더라고요. 예. 네, 저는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고. 음. 근데 이런 건 딱 보면 알잖아요, 그냥. 예, 얘, 얘가 뭐가 했구나. 음, 뭐 공적을 했구나, 뭐 효행을 했구나.
여기 써있죠. 예, 우리 선조께서, 선조네요, 선조. 예, 호서 승지로 산리수명, 이게 무슨 뭐예요, 이게? 예, 산수수명 하고 풍명수 후한 상덕. 아, 이게 꽤 적, 적경산인가? 저게 뭐지? 적경산하 뭐 증거하신 지 이십, 이백삼, 이백삼십여 년이면 천팔백 년대네요. 예. 뭐 답수는 물론 뭐 산지 등의 뭐 세거지가 모두 뭐 군, 군용지로 편입되어서 양토 일부만 경우 뭐 방아실 어쩌고저쩌고 해서 아들 일대의 뭐 일장을 데리고 처가와 전주 이씨 해서 뭐 어떻게 해서 뭐 그거래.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, 여기서 이백삼십 년 전에 나라를 위해서 군사용으로 뭐 땅을 내서 뭐 나라를 위해 헌신을 했다, 뭐 대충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도 이렇게, 아, 이게 멋지죠. 이게, 음, 꽤 커요, 이게. 높이는 한, 한 삼 미터? 어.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저도 나중에 진짜 좀 잘 돼서 돈이 많아, 많아지고 좀 많이 벌면 좀 우리 아버지, 예, 에 대한 비를 하나 세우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예. 멋지게 딱 세우는 거죠. 그 광개토 태왕릉까지는 아니, 아니더라도 그, 그분의 한 사분의 일 정도 해서 이렇게 여기에 이거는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죠. 예. 저희 시골에 가도 저런 게 있죠. 여기는 가게인가? 뭐, 뭐 있네요, 여기도. 어? 이게 마치 한옥마을 같은 게 있네. 제가 또 그냥 이런 거 보면 그냥 막 들어가는 스타일이라서. 이게 진짜 실제 사람이 사는 집인가? 입춘 대길 뭐 써있겠죠, 분명히. 뭐 건양다경. 음, 뻔하죠, 이건. 어, 이게 뭔가 경 화문이랑 쓴 것 같은데 뭐 있네 여기. 어, 여기 뭐가 있네 여기. 예.
아까 그쪽이랑 좀 연관이 된 데인가 봐요. 예. 음. 그냥 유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 사람이 실제 사는, 사는 건가? 예. 아, 신기하네요. 예.